아, 바로 이거예요.
속삭였어.
네.
비밀인가 봐.
프리바이오틱스라고 유산균인데요. 어, 체중 감량을 하다 보니까 변비가 생겨서 이걸 먹게 됐어요.
내 몸지기의 선택은 프리바이오틱스였다. 소스에 달달한 프리바이오틱스를 더하면 초간단 닭가슴살 무쌈 완성. 다이어트 식단의 스테디셀러 닭가슴살 샐러드에도 프리바이오틱스를 뿌려주면 끝. 달콤한 맛과 담백한 맛의 조화가 일품이라는데 삼십 킬로그램 감량에 도움을 준 건강 다이어트 밥상.
음, 엄마 이거 먹어.
무겁고 힘들었던 과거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허정 씨. 그녀의 바람은 무엇일까?
지금처럼 건강을 유지하고 어, 행복하게 가족들과 열심히 살아가는 것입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길 바랍니다.
고도 비만에서 벗어난 내 몸지기의 선택, 프리바이오틱스의 이야기가 스튜디오에서 계속됩니다.
아, 잘 봤습니다.
네.
야, 무려 삼십 킬로그램 이상을 빼고 근육질 몸매로 거듭났습니다.
음.
네.
근데 정말 잘 빼신 것 같아요.
음, 건강하게.
보니까 좀 이렇게 좀 좋지 않은 병들이 꽤 많았거든요.
네.
빼지 않았으면 모르고 지나갔을 병들도 있었고, 아, 무엇보다도 아주 밝고 행복하고 긍정적으로 보여서 아주 제가 기분이 다 좋습니다.
음. 네.
예.
그리고 내 몸지기의 선택.
음.
아까 그 체험단의 마지막 솔루션 정체였던 것 같은데 프리바이오틱스였어요.
네.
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 어떤 도움을 줬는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까요?
네, 이 프리바이오틱스는 우리 몸속에 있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거죠.
음.
네.
자, 그러면 이 먹이가 들어오면 이걸 잘 먹고 힘이 강해진 유익균이 유해로운 유해균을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.
네.
즉, 유익균이 건강해야 유해균과 싸워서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이 내몸지기 역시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꾸준히 잘 섭취해서 몸속에 있는 유해균은 없애주고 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
실제로 이 프리바이오틱스가 장내 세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가 있었는데요.
네.
성인 스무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에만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했던 그룹의 경우는 사 일 만에 유익균인 비피더스균이 칠천구백만 마리에서 무려 십이억 마리로 약 열다섯 배 정도 증가했다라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.
오. 오.
네.